오늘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백 레벨? 근데 백 레벨 처음 봐. 이거 뭐야 이거? 백 레벨 뭐야? 오, 부럽다. 그다음에 없고, 자, 저도 일단 마이너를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제일 기본적인 스쿼트. 어, 이거 내가 제일 어려워하는 맵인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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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네, 그냥 아무거나 해. 아니 아니 아니, 이건 절대 아니야 이거. 잠깐만, 낚시꾼 엠버. 잠깐, 나 여기 있네. 아, 잠깐, 아니 안 보여. 야, 어떡해. 오케이. 오, 나 다행이다. 저거 내가 어려워하는 맵 아니야. 잠깐, 잠깐만. 아, 벚꽃맵. 오, 이건 쉽다. 쉽다 이거. 광석 캐고. 어, 저기 두 마리. 어, 어. 잘못 봤나? 철종묘. <laughs> 얻으면 되잖아. 먹으면 되잖아. 음, 일단. 됐다. 어, 나 역시 잘생겼어. <clears throat> 유와. 뭐야, 다리 만들어, 빨리. 만두. 아니, 뭐 만드는 거야? 브릿지 해? 아니, 아, 진짜 답답해. 야, 그러면 너 진짜 이거 똑바로 만들어야 돼, 이거. 이제야 왔네, 아이고. 걸음걸이가 약간, 좀비, 응, 어, 쭉쭉, 쭉쭉쭉. 광석을 캐게, 와, 씨, 잠깐만, 잠깐만. 아이, 기습을 해. 잠깐만. 어, oh, no, oh my god. Oh my god. 이 녀석이 왜 이렇게 뒤로 올렸고, 진짜. 낚시한다. 봐봐야지. 과연? 뭐 하는 거야, 얘. 뭐야, 얘 얼굴 사악한 것 봐. 나 너네들 안 믿을래. 자, 일단, 초기화.
나는, 나 여기, 난 여기, 나 여기로. Let's go. Let's go. 오케이, 편하다. 오, 잠깐만. 오, 뭐야. 와이씨. 아니, 넉백. 뭐야. 엘더트리가 죽네. 오, 잠깐만. 오, 야, 너 일로 와. 아이씨. 아니, 블록을 올라가네. 야, 우리 팀은 뭐하냐, 진짜. 우리 팀 진짜 뭐하는 거야, 진짜. 오, 뭐야, 오게? 오, 잠깐만. 와이씨. 잠깐만, 잠깐만, 친구. 킹 받는데. 다시 고고. 아, 저것도 내가 싫어하는 맵. 아닌데. 아, 짜증나. 좀비 모드 이 대 이. 잠깐. 아니야. 무슨 맵을 하지? 이거. 이거! 오, 잠깐만. 아, 이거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모바일로 해가지고, 모바일이 잘 되더라고요, 저는. 다 왔다. 아, 그래, 잠깐. 네, 아니, 아니, 아니! 왜 그래. 자, 낚시꾼이 제발 없길. 에라이. 이번에 삼십칠 렙이네. 이블린, 농부, 바바리안만 없으면 돼. 제발 바바리안. 제발. 엠버. 엠버, 아. 아, 안 보여. 뭐야. 뭐야? 무슨 맵? 무슨 맵? 오, 잠깐. 한 명 더 들어. 아, 해적이. 하, 잠깐만. 오, 철 백 개요. 또 뭐야? 에, 빡빡이 뭔데, 이거? 버그야? 잠깐만, 낭만인가? 핵이 아니라 실력이에요. 보여줘봐, 그럼. 증명을 해봐. 잠깐만, 아이디. 얜데? 이블린? 이블린.
오케이, 일단 철갑을 빠르게 맞춰주고. 아, 나 이런 거 몰라요. 아니, 핵이 아니라 실력이에요. 보여줘. 어? 탈리아인가? 탈리아? 아, 낚시꾼. 쾅. 도망치고 있어. 빨리 와, 빨리, 빨리. 아이, 저 햇발이. 오케이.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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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오, 잠깐만. 오, 뭐야. 오, 너네들 다 나무 까줘. 남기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 야, 나, 나, 나 일 피야. 나 피 일. 나 피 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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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여기, 여기. 잠깐만. 오, 딸피로 저기 올라간다. 나도 올라가면 돼. 어딨어? 여기. 여기 있다. 친구, 일로 와. 친구. 아, Hi. 어우, 아, 나 안 움직여져. 어, 됐다. 오케이, 일단 광석 캐자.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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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자원이 엄청 많이 주네. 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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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뭐야? 벌써 두 개야? 그러면 이거 데미지. 너 언제까지 낚시하니? 너 언제까지 낚시하냐? 자, 낚시 실력을 보여줘, 나한테. 다이아몬드 딸랑 두 개? <laughs> 아, 잠깐만. 다이아몬드 도끼 사자. 왜? 응. 광석을 빠르게 캘 수 있지. 오, 뭐야. 몇 초 만에 냈지? 응, 다 가디언이다. 가디언 아무것도 안 먹. 잠깐만, 가디언, 가디언. 챙겨, 챙겨, 챙겨. 다이아몬드 챙기고, 챙기고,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뭐야? 오, 가디언 또 여기 쭉! 개꼬리. 요!
오케이. 쟤 왜 혼자 떨어져? 가디언 때문에 떨어진 거야? 야. 야, 가디언 때문에 떨어진 사람이 어딨냐? 가디언, 아, 다이아몬드. 여, 다이아몬드 열세 개. 어, 잠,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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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거, 이거. 어디까지 좀. 음, 잠깐만, 철, 어. 잠깐만, 블럭 사. 안녕, 친구. 친구 안녕? 내려올래? 내려와, 빨리. 나 철검이야, 임마. 데미지까지 높았어. 빠빠이. 잘 가고. 어, 잠깐만, 대포 부실까? 대포 부시다, 부시자, 부시자. 오케이, 대포 부시기 완료. 나 왔다, 얘들아. 얘 두루라. 얘 두루라. 음, 네 개? 음, 이거, 네? 어떻게 두 개야? 응? 오 대 삼이다, 오 대 삼이야, 오 대 삼이다. 상대방. 상대방이 삼이구나, 다행히. 내가 노랑팀이야. 와, 와, 팔이 붙었어! 내 핸드폰, 나 어떡해. 와. 어, 나 무서워, 씨. 어. 에메랄드 니가 먹었어? 너가 먹었니? 안녕하세요. 얘 빨리 죽여. 안녕하세요. 오케이. 깡. 뭐야? 뭐라고 쓴 거야? 나 영어 몰라. 가자. Let's go. 철밖에 안 줘, 자원은? 자원이 엄청 많은 종류인데, 에메랄드, 다이아, 철. 도망쳐. 튀어야 돼. 오케이. 일 에메. 오케이. 오, 엠버, 엠버의 칼. 좋아, 좋아. 지각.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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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몬드, 다이아, 그 에메랄드 광석이.
없네. 오, 오케이. 침대 깨져. 고, 고고, 고고고고고. 오, 뭐야. 한 명? 한 명. 아이, 아이, 뭔데? 아니! 나 진짜 짜증나, 지금. 오, 한 명만 들고 가네. 음. 아, 맞다. 나 상자에 너 놨나? 철? 없어, 씨. 싫어. 아니. 아니, 왜? 다이아몬드 필요도 없는 거야. 에메랄드 시대를 만들고 싶은데 이제 침대가 깨졌다. 그러면 이제 필요가 없는. 나이스. 나이스. 오. 음, 다들 몇 킬 했냐? 육 킬. 어? 엠버 육 킬 했네. 오 회 승리. 삼 회, 제가 지금 삼 회 승리했죠? 그러면 이제 오케이. 가디언을 때린 건가 내가? 나 여기 첫 번째. 잠깐, easy, easy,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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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다 버려버려, 그냥. 아, 재밌었다. 난 엠버 싫은데? 엠버가 여기 있거든요? 이번 주 무료로. 근데 저는 엠버가 불편. 이거 뭐야? 이거 저번에 됐었는데 이거, 이거 언제 무료였는데? 만약에 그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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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민이가 무료잖아요? 그럼 저는 야민이만 쓸걸요? 낭만 영상 보시면은 낭만이 그 야민이를 쓰거든요? 뭐야, 일 레벨. 일 레벨 주제. 야, 너 일로 와. 야, 너 일로 와. 일 대일 붙. 약간 내 귀. 정신. 아이디가 왜 이래?
고. 아, 사십 레벨이어서 이거 얻었구나. 자, 자, 이거 키트 엄청, 저 이거 키트 십 레벨 때 십오 레벨. 이게, 이거 뭐야? 이거 래쉬야? 한나야? 뭐야? 음, 모르겠고, 모르겠고. 사십 레벨 이거 얻고 싶다. 백 레벨 이거, 이거 제가 시작할 때 봤죠, 이거? 골든 시즌 구. 나는 브론즈인데. 네, 오늘은 이렇게 저 혼자 마이너를 쓰면서 배드워즈 오 대 오를 해봤는데요. 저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정바, 정바, 정바! 정바!